혹시 이런 의문을 가져본 적 있나요? 올바르게 식사하고 운동도 하며 모든 것을 제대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계단이 예전보다 더 가파르게 느껴지고 의자에서 일어나는데도 시간이 더 걸리는 걸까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일까요? 아니면 알지 못하는 사이에 당신의 몸을 서서히 해치고 있는 다른 요인이 있는 걸까요? 아마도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당신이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당신은 이미 그것을 하고 있으며 그것이 얼마나 해로운지도 모른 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매일 조용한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확신하며 행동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생 동안 과일은 건강하고 자연스럽고 좋은 것이다라는 말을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과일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모든 과일이 노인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매주 아무런 의심 없이 먹는 일부 과일은 다리를 점점 약하게 만들고 무릎 통증을 유발하며 관절 염증을 악화시키고 걷는 것을 점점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하다고 광고되는 과일들이 오히려 당신의 이동성, 균형 감각, 그리고 다리 근력을 해칠 수 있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몸은 변화하게 됩니다. 혈액순환이 약해지고 신진대사는 느려지며 예전에는 우리에게 유익했던 음식들이 이제는 은근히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과일들이 그렇습니다. 그것들은 겉보기에 순해 보이고 달콤한 맛까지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산성 성분, 탄수화물, 그리고 혈당 수치를 급격히 변화시키는 물질들이 들어있으며 이는 관절 염증을 유발하고 다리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무엇일까요? 그 해로움은 점진적이고 미묘하며 쉽게 감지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종아리에 날카로운 통증이 오거나 허벅지에 지속적인 불편함이 생기거나 가벼운 산책 후에도 무릎에 이상한 뻣뻣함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은 60세 이상 노인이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과일 7가지를 공개합니다. 특히 다리를 장기적인 손상과 통증, 약화로부터 보호하고 싶다면 꼭 주의해야 합니다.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이 과일들 중 어느 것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진실을 알게 되면 더 이상 과일 접시를 예전처럼 바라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다리의 힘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안정적이고 튼튼하며 고통 없는 다리를 유지하고 싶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몸은 이 경고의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만 멈춰주세요. 만약 당신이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주세요. 왜냐하면 이곳에서 우리는 아무도 말하지 않는 진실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내 말에 동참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와닿았다면 댓글란에 숫자 1을 입력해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0을 입력해주세요. 당신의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당신은 아직 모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리스트에서 첫 번째 과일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이 과일은 염증을 줄이는 효과로 칭찬받아 왔습니다. 하지만 고령자에게는 정반대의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바로 파인애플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파인애플. 열대 지방의 과일로 즙이 많고 상큼합니다. 활력을 주는 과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브로멜라인이라는 성분 덕분에 수년간 자연적인 항염 작용이 있는 과일로 칭찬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인애플이 염증을 줄여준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노인들에게 조용한 해악이 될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에는 강한 산성 성분과 천연 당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 당분은 겉보기보다 훨씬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를 넘긴 사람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혈관은 점점 더 섬세하고 민감해집니다. 그리고 혈당이 오를 때 그 반응은 더 이상 젊었을 때와 같지 않습니다. 파인애플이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혈액에 강한 자연당을 빠르게 공급하게 됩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그리고 그 혈당 스파이크는 다리, 발, 근육으로 이어지는 작은 혈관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혈액순환이 악화되면 다리로 전달되는 산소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통증, 피로, 부기입니다. 잠깐 걷기만 해도 다리에 둔하고 끌리는 듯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무릎에 뻣뻣함을 느끼며 일어설 때 하루 종일 앉아 있었음에도 갑자기 발목에 통증이 찾아온 적이 있나요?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파인애플은 단맛뿐만 아니라 매우 산성입니다. 이 산성은 관절에 염증이 있거나 관절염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특히 자극이 됩니다. 이미 발목, 엉덩이, 무릎에서 타오르고 있는 듯한 통증에 마치 기름을 붓는 것처럼 고통을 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파인애플을 먹고 나서 다리가 무겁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마치 다리에 힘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특히 혈액 희석제를 포함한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파인애플에 들어있는 유명한 효소 브로멜라인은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약효를 지나치게 강하게 만들거나 반대로 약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한 점은 따로 있습니다. 파인애플에는 뚜렷한 부작용이나 즉각적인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눈에 띄는 증상도 없고 당장 불편함을 느끼는 것도 아닙니다.
대신 서서히 몸속에 스며들며 어느 순간 예전처럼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점은 많은 노인들이 건강을 위해 먹고 있는 이 과일이 매년 점점 더 심해지는 다리의 약화에 일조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파인애플을 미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영향을 제대로 알고 필요하다면 자신의 몸 상태를 분명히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오랜 기간 다리 통증이나 설명되지 않는 부기를 겪고 있다면 말입니다. 이러한 해로움은 미묘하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이제 항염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파인애플조차 노인의 다리에 좋지 않다면 다음 과일은 어떨까요? 부드럽고 맛있으며 근육 강화와 칼륨 보충에 좋다고 알려진 그 과일, 그러나 당신을 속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두 번째 과일 바나나. 근육의 가짜 친구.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콤하며 칼륨이 풍부해 훌륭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너지를 공급하고 쥐를 예방하며 근육에 도움이 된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는 상황이 다릅니다. 바나나는 천연 당분과 빠르게 소화되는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이는 곧 섭취 직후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가 자주 반복되면 몸은 점점 인슐린에 저항하게 됩니다. 결국 혈류는 약해지고 염증은 증가하며 다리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둔한 통증이 느껴질 수 있고 식사 후에는 다리가 무겁게 느껴지며 종아리에는 뻣뻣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나나는 체내의 수분을 더 많이 축적하게 만들며 특히 심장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 결과 관절은 뻣뻣해지고 발은 붓고 발목까지 부어오르게 됩니다. 이 모든 영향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당신은 근육에 좋다고 믿고 바나나를 먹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것이 서서히 당신의 기력을 앗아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점은 그 영향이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바나나를 계속 먹는 것은 움직임을 더 어렵게 만들고 통증을 더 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주 다리의 무거움, 통증, 부종을 경험하고 있다면 당신의 접시에 올라있는 과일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바나나는 처음 생각했던 만큼 친절한 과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더 작은 과일 하나가 이런 영향을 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나나는 근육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작고 매력적이며 순해 보이죠. 하지만 그 과일이 당신의 관절을 뜨겁게 만드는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과일은 포도입니다. 세 번째 과일 포도. 작은 과일. 하지만 큰 염증 효과. 그것이 포도입니다.
포도는 순해 보입니다. 작고 즙이 많고 간식으로 먹기 간편한 과일입니다. 게다가 심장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강하고 항산화 물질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노인들이 포도를 먹을 때 다리에 가벼운 통증, 뻣뻣함, 염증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요. 왜 그럴까요? 포도에는 과당 프럭토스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고농도로 섭취할 경우 해로울 수 있습니다. 프럭토스는 간에서 직접 흡수되는 당으로 간이 완전히 처리하지 못하면 지방과 요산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해는 그때 시작됩니다. 특히 발가락, 발목, 무릎 등 관절에 요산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타는 듯한 통증과 부기가 간헐적으로 나타납니다. 가벼운 산책조차 어렵게 만드는 그 쑤시는 통증. 밤에 엄지발가락에 날카로운 통증이 온 적이 있나요? 종아리가 갑자기 뻣뻣해진 적은요? 그 원인이 고작 포도 한 줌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체내의 만성 염증 역시 프럭토스에 의해 악화됩니다. 이는 곧 움직임이 둔해지고 압박감이 커지며 뻣뻣함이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도는 너무 쉽게 과식하게 되는 과일입니다. 작고 한 입 크기로 되어 있어 부담 없이 집어먹기 좋습니다. 무게도 가볍고 부담 없어 보이지만 정신을 차려보면 어느새 두세 컵을 먹어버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당분은 급격히 축적됩니다. 그래서 포도는 건강한 간식처럼 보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다리를 서서히 약화시키고 유연성을 감소시키며 불편하게 만들 수 있는 과일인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평소에 포도를 자주 먹고 있고 점점 다리의 뻣뻣함이나 부기가 심해지고 있다고 느낀다면 이제 그 달콤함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해로울 수 있는 맛있는 과일은 포도만이 아닙니다. 다음에 다룰 과일은 풍부한 수분감과 선명한 색감으로 유명하며 수분 공급의 왕으로 여겨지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속지 마세요. 맛은 물 같아도 그 안에서는 설탕처럼 작용하는 성분이 숨겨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과일은 수박입니다. 네 번째 과일은 수박입니다. 일명 가짜 수분 공급자. 수박 가볍고 상쾌하며 수분 보충과 여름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과일이죠. 그런데 이 물처럼 느껴지는 과일이 은근히 당신의 다리에 손상을 주고 있다며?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수박이 수분 보충에 좋고 칼로리가 낮고 대부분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수박의 혈당 지수 GI는 매우 높습니다. 즉, 수박을 먹으면 사탕처럼 빠르게 혈당이 급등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잦은 혈당 급등은 특히 노인들에게는 다리에 심각한 해를 끼칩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 체내에서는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하지만 노화된 몸은 인슐린을 잘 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염증이 발생하며 특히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부위에 영향을 미칩니다.
어디일까요? 종아리, 발목, 무릎입니다. 수박을 먹은 직후 다리에 피로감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짧게 산책했을 뿐인데 생기는 둔한 불편감, 발목 주변에서 느껴지는 이상한 지속적인 부기, 계단을 오르는 일이 마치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수박은 식감이 가볍지만 그 안쪽은 마치 달콤하고 부드러운 덫처럼 조용히 당신의 다리를 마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즙이 많고 시원한 맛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많이 먹게 되죠. 한 조각이 두 조각이 되고 세 조각이 됩니다. 당분이 더해지고 스트레스도 증가합니다. 염증이 더욱 증가합니다. 이게 바로 수박의 속임수입니다. 당신은 물을 마시고 있다고 믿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실상은 혈당이 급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그 결과 다리가 고통받게 됩니다. 수박이 정말로 노인들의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한 입 한 입이 당신의 움직임에 불편함을 더해가고 있는 걸까요? 만약 최근 수박을 먹은 후 다리가 더 쉽게 피로해졌다면 지금이 다시 생각해볼 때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다음 과일로 넘어가 봅시다. 이 과일은 비타민C와 건강의 상징처럼 여겨집니다. 주스, 면역력 강화 음료, 아침 식사에도 자주 등장하죠. 하지만 노인들에게는 이 과일이 관절에 산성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일 오렌지입니다. 관절에 산을 퍼붓는 과일이죠. 오렌지, 그것은 똑똑해 보이며 상쾌한 향기를 지닙니다. 그리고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과일입니다. 주스, 건강보조제, 아침 식사 접시 등에서 자주 등장하죠. 비타민C 덕분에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알려져 있지만 오렌지는 특히 60세 이상의 노인들에게 불쾌한 진실을 숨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산뜻한 감귤류의 빛깔 뒤에는 관절이 싫어하는 산이 숨어 있습니다. 오렌지는 감귤산이 풍부한 과일입니다. 이것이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관절에 조용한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미 염증, 뻣뻣함, 관절염을 겪고 있는 몸에는 더 큰 영향을 줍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점차 뻣뻣해지는 것을 느끼거나 엉덩이에 지속적인 통증이 있거나 오랜 시간 앉아 있었을 때 다리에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둔해지고 부기도 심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매일 아침에 건강한 습관이라 믿고 마시는 오렌지 주스가 사실은 그 고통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 하면 오렌지에 함유된 구연산이 위를 넘어 혈류에 도달해 관절의 섬세한 조직에 자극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과일의 천연 당분과 결합하면 혈당 변동을 일으켜 그 결과 몸 전체에 염증이 퍼지게 됩니다. 염증은 무릎, 발목, 종아리로 퍼지며 그로 인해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겁고 고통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오렌지는 젊은 사람에게는 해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절이 노화되고 혈액순환이 느려진 노인에게는 그 영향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본인은 그것이 건강을 위한 행동이라고 믿고 계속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렌지는 오랫동안 건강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기 때문에 해로울 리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이 반드시 몸에 좋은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과일은 어떨까요? 외관은 깔끔하고 초록빛의 아삭한 식감, 그리고 설탕도 적은 과일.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안전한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과일은 밤에 쥐가 나거나 무릎이 뻣뻣해지거나 엉덩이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을 숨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과일은 초록 사과입니다. 여섯 번째 과일 초록 사과. 이 과일은 다리 통증에 숨겨진 원인입니다. 보기엔 아삭하고 깔끔하며 유기농처럼 건강해 보입니다. 게다가 특히 노인들은 단맛이 덜하기 때문에 더 건강한 선택이라고 믿고 있죠. 겉보기에는 건강한 저당 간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초록 사과는 서서히 피로감, 뻣뻣함, 그리고 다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그 원인은 사과산과 숨겨진 천연 당분 이 두 가지입니다. 먼저 사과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초록 사과 특유의 신맛은 바로 이 사과산에서 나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이 산이 건강하게 작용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에는 불쾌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장 내벽은 나이가 들수록 민감해지고 사과산이 체내에 들어가면 관절을 포함한 조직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노인들은 사과를 먹은 후 엉덩이 또는 허벅지에 심한 통증을 느끼고 어떤 이들은 발이 화끈거리거나 무릎에 압박감과 조이는 듯한 느낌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런 증상은 시간이 지나야 나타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산은 체내에 축적되고 그 고통은 점점 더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 이제 당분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초록 사과는 붉은 사과보다 단맛이 덜하지만 여전히 천연 당분은 충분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당분은 대사 기능이 느려진 노인들의 몸에서 혈당 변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 결과 종아리가 쉽게 피로해지고 밤에는 다리에 쥐가 나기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뻣뻣함을 느끼거나 계단을 오를 때 힘이 빠지고 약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문제는 초록 사과가 대체로 날 것으로 간식처럼 혹은 자기 직전에 섭취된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몸은 거의 지속적으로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초록 사과는 매우 건강해 보이고 순수한 인상을 줍니다. 그러나 실상은 초록 사과가 조용히 당신의 걸음을 무겁게 만들고 관절을 뻣뻣하게 하며 고령자의 저녁 시간을 더 불편하게 만들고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단순한 과일도 이런 영향을 줄 수 있다면, 그렇다면 열대 지방에서 온 진하고 달콤한 과일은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그 과일 말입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과일은 진정한 당분 폭탄 망고입니다. 일곱 번째 과일 망고. 이것은 관절에 있어서 설탕 폭탄과도 같습니다. 망고는 즙이 많고 부드러우며 사탕처럼 달콤한 과일입니다. 특히 여름철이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과일을 즐겨 찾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관절이 약해졌거나 다리에 통증이 있는 노인들에게 있어 망고는 가장 해로운 과일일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망고에는 매우 많은 천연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많다는 건 단순한 수준이 아닙니다.
혈당을 빠르게 그리고 강하게 상승시킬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당분입니다. 활동적인 30세 이하의 사람이라면 이런 혈당 상승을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세를 넘어서면 신진대사가 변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인슐린 수치가 급격히 오르고 곧바로 급락하는 패턴이 반복되며 그때마다 몸속에서는 관절 깊숙이, 특히 발목, 엉덩이, 무릎 주위의 연조직의 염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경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면 특히 발가락에 타는 듯한 통증을 느끼거나 저릿저릿한 감각이 계속되거나 저녁 무렵 발 주변이 붓거나 다리가 점점 무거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망고는 가볍고 상쾌하며 한 끼 식사처럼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이 먹게 되는데 그것이 상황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바로 그것이 망고의 함정인 것이죠. 그 가벼움이라는 감각은 몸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몸은 당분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당분은 관절 통증, 느려진 보행, 불안정한 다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망고를 자연의 선물이라 믿고 섭취합니다. 물론 망고는 천연 과일입니다. 하지만 자연산이라는 말이 혈액순환이 약해지고 관절이 노화된 몸에 안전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제 전체 그림이 보였을 겁니다. 건강식으로 칭송받는 7가지 과일들이 60세 이상에게는 해가 될 수 있다는 것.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희망적인 소식입니다. 그 반대의 효과를 주는 과일들도 있습니다. 이런 과일들은 다리를 튼튼하고 견고하게 유지해주며 관절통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해줍니다. 이제 그러한 치유 대체 과일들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노인들이 피해야 할 과일 대신 어떤 것을 먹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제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는지 알았으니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를 생각해봅시다. 적절한 과일을 먹는 것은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을 치유하는 일입니다. 우선 베리류부터 이야기해보죠. 블랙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 등 이런 작은 과일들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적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며 당분도 낮습니다. 무엇보다도 혈액순환을 돕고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주며 뻣뻣함과 부기를 줄여줍니다. 그 다음은 체리입니다. 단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체리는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통풍이나 관절 통증의 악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무릎이나 발가락 등 아픈 관절의 통증과 타는 듯한 느낌을 완화해줍니다. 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지 않아도 적은 양으로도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네, 이것도 엄연한 과일이며 건강한 관절을 위한 최고의 과일 중 하나입니다. 왜일까요? 아보카도에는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좋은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이 지방이 관절을 부드럽게 보호해주는 쿠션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인슐린 조절을 도와줘 혈당 변화 없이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소화가 쉬운 음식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파파야를 추천합니다. 이 부드러운 열대 과일에 들어있는 효소는 염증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노화된 관절에도 예민해진 위장에도 부담이 적은 과일입니다. 그리고 배도 잊지 마세요. 소량의 섬유질이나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배는 너무 달지 않으면서도 은은한 단맛을 지니고 있어 다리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이 모든 과일들은 몸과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몸을 돕는 친구들입니다. 불편함을 일으키지 않고 부기를 유발하지 않으며 당신의 몸의 활력과 균형 그리고 평온함을 불어넣어줍니다. 단지 과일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에 맞는 적절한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의 당신 몸에 어울리는 과일을 의식적으로 선택하기 시작하면 몸이 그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발걸음은 더 단단하게, 움직임은 더 부드럽게, 아침은 더 맑고 상쾌하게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만을 위한 몇 마디 조언과 메시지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셨다는 건 당신이 자신의 미래와 체력, 건강을 소중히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회복할 시간은 충분히 남아있고 이 문제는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통증, 뻣뻣함, 넘어질까 하는 두려움이 모든 것이 천천히 찾아옵니다. 때로는 자신의 몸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수도 있죠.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큰 결단이 아닌 작지만 현명한 선택들을 통해 우리는 삶을 다시 주도할 수 있습니다. 한 끼 식사, 하나의 과일, 단 하나의 결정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과일들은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의 당신 몸에는 더 이상 최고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괜찮습니다. 나이 든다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똑똑해진다는 의미이니까요. 음식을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힘과 혈액순환, 관절에 좋은 식사를 선택하게 되면 당신은 변화의 기운을 느끼게 될 겁니다. 통증은 줄어들고 유연성은 높아지고 아침은 더 가볍고 상쾌하게 시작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본질입니다. 두려움도 제한도 아닌 이건 배려의 메시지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 무엇을 느꼈는지, 앞으로 어떤 변화를 결심했는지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는 나눔 속에서 함께 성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주세요. 건강에 도움이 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켜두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1을, 그렇지 않았다면 0을 입력해주세요. 당신의 댓글은 생각보다 훨씬 큰 의미를 지닙니다. 강인하게 그리고 세심하게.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당신의 자립은 바로 당신의 다리가 지탱하고 있다는 사실을. 당신의 다리를 꼭 지켜주세요.